안녕하세요. 저희 도지코인 홀더 여러분들, 코인강림입니다. 지난주 도지코인이 주봉 캔들상으로 긴 아래 꼬리를 달고 몸통은 말아 올려주면서 마감이 되었는데요. 자, 그러면서 이 하락에서 상승으로의 추세 전환 모습이 좀 포착되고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은요, 앞으로 그런 흐름 중요하게 봐야 되는 가격대들 전부 다 알려드리도록 할 건데, 자, 영상보다 빠른 실시간 정보는 항상 코인강림 정보방에서 받아보실 수 있고요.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무료 입장 가능합니다. 잘 참고를 해주시고, 자, 본격적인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주봉으로 살펴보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난주 캔들 긴 아래꼬리 달고 몸통 말아 올린 채 사전에 잡아드린 요 노란 색깔 추세선 위쪽에서 마감하는 그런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저희 홀더분들한테 딱 요렇게 좀 말씀을 드렸었어요. 이번 주말이 지나면은 주봉 캔들 마감이 되면서 도지코인의 방향성을 좀 판가름할 수 있는 중요한 시기라고 볼 수 있는데, 제가 봤을 때는 완전하게 추세 이탈을 한다기보다는 추세선 위쪽에서 캔들 몸통이 마감되거나 주봉 캔들 마감이 이 추세선 위쪽에서 좀 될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저희 홀더분들 그래서 좀 손절 없이 안정적으로 홀딩하면서 현재 양전이 되신 분들도 계시죠. 심지어 캔들이 요 추세선을 이탈하는 과정에서도 홀더분들에게 미리미리 좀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. 근데 제가 알려드린 내용 안 듣고 그냥 공포에 패닉 셀 하신 분들은, 자, 지금 이렇게 반등이 좀 잘 나와서 너무나도 아깝지 않을까요? 정말 큰 후회를 하고 계시겠죠. 자, 그러니까 저희 홀더분들 제 영상만 이렇게 잘 챙겨 보셔도 충분히 도움이 되니까요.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 구독 버튼 먼저 좀 눌러주시고요. 앞으로라도 제 영상 잘 챙겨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아무튼 지난주 캔들은 제 브리핑대로 몸통이 추세선 위에서 마감이 되었다. 자, 그래서 본격적인 추세 전환의 모습이 나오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거기에 더해 날봉으로 보시면은 단기 저항으로 작용하던 요 250원 마저 강력한 장대 양방으로 상방 돌파를 해줬어요. 그리고 현재는 자, 270원 요 구간 돌파 테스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자, 트럼프 관세빔이나 뭐 지난 요 이더리움 해킹 이슈로 인한 조정 당시 이 매도세보다 적은 매수세만으로도 이렇게 가격 상승이 나왔다는 점 또한 굉장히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고요. 그래서 저희 홀더분들은 지금 딱 매수 기준이 어떻게 되냐, 250원에서 270원 사이 여기를 2차 매수 기준으로 잡고 진행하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 기존 홀더분들은 평단가를 더 낮출 수 있는 좋은 타이밍이 될 거고요. 신규로 매수하시는 분들은 특히 더 좋아요. 처음부터 거의 저점에 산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니까, 만약에 도지코인 없다, 근데 매수 고민 중이다, 지금 무조건 들어가셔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상승 파동에서 진짜 비싼 가격에 매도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. 그리고 제가 홀더분들한테 이런 상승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이유 또 말씀을 드렸는데, 요 구간에 있는 물량을 소화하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다시 갈 거예요. 그러니까 저희 홀더분들은 여기에 대해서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. 자, 이게 가격이요, 아까 주봉으로 알려드렸던 그 추세선 밑으로 빠질 때 그때 말씀드린 내용입니다. 결국 도지코인은 여기 보시는 요 매물대 있죠. 요 300원 부근 매물대, 이거 소화하려면은 상승 파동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고 좀 했어요. 언제냐면은 11월 6일입니다. 지난주 목요일에도 다 알려드린 내용이었죠. 자, 그리고 지금은 그 상승 전환의 초입부라고 볼 수 있어요. 따라서 정리해드리면 이 추세 전환의 초입부인 도지코인 250원에서 270원 요 사이 구간에서 2차 매수 진입하시면 되고, 다음 상승 파동으로 좀 비싸진 가격이 올 때 함께 분할 매도 시작하시면 되는 겁니다. 왜냐하면 도지코인은 어차피 결국에는요, 제가 바라보는 이 400원, 600원까지의 상승 무조건 나와줄 테니까. 자, 그리고 빠르면 이번 주 내로, 자, 뭐가 있죠? 미국 셧다운 이거 종료되면서 시장 유동성 공급되면은 그때부터 본격적인 가격 펌핑 나오게 될 겁니다. 매도 준비해야겠죠. 그러니까 지금까지 저와 잘 버텨내고 대응해오신 분들 여기서 멈추지 말고요. 이왕 시작한 거 끝까지 가보셔야죠. 끝을 봐야 됩니다. 혹시라도 영상 늦게 보시거나 뭐 챙겨보기 어렵다, 시간 없어서 그런 분들 실시간으로 제가 정보 공유해드리는 방이 있죠. 코인강림 정보방, 이거 입장 링크 제가 고정 댓글에 달아놨습니다. 비용 조건 없어요. 다 돈 벌자고 하는 건데 뭐하러 돈을 받습니까? 그냥 100% 자, 무료로 운영 중이니까 그냥 제가 원하는 거 그거예요. 클릭 2번, 구독, 좋아요 이겁니다. 그러니까 요것만 눌러주시고 언제든지 편하게 정보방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마지막이 될 수 있는 올해 연말 불장 기회, 이거 저희 홀더분들 다 함께 좀 잡으셨으면 좋겠어요. 아시겠죠? 자, 그럼 오늘 도지코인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